반갑습니다. 정암철학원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신금편으로 넘어왔는데요. 인월신금, 초봄의 신금입니다. 초봄의 신금 1강편을 시작을 하겠습니다. 일단 신금은 저희 같은 이 상리학적인 면에서 신금을 뭘로 보냐면, 일단은 그냥 쉽게 얘기하면 보석이라고 그러죠. 다들 보석이라고 봐도 되고, 두 번째는 어떨 땐 이게 또 구름이 됩니다. 신금은 구름의 형상을 갖고 있어서 흰 구름. 세 번째, 그 다음에 이게 열매도 됩니다. 열매, 열매, 곡식. 요 한 세 개 정도의 개념을 저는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그러면 어떨 때 이게 보석이 되고 어떨 때 구름이 되고 어떨 때 열매가 되는가. 바로 신금 옆에 이 무슨 글자가 있느냐, 천간 구조에 의해서 이게 다 바뀌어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상리학이라고 하는 이게 어려운 학문이에요. 왜냐하면 단 하나의 글자에 의해서 완전 해석이 달라지기 때문에. 자, 그 점을 이제 조금 염두에 두시고 인월신금을 한번 궁통보감에서는 이 설하고, 이 궁통보감 지금 보는 글이 그 설하고가 궁통보감 평전을 썼습니다. 그 책에 지금 의거해서 지금 보고 있는데요. 정월신금, 정월은 인월의 신금입니다. 그래서 양기서이 한기미제라. 인월은 양기가 서서히 나타나고, 그 다음에 한기라고 하는 것은 이제 추운 기운이 아직은 좀 남아있다는 얘기예요. 양기는 점점 이제 발산이 되지만 아직까지 그래도 춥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인월은 춥다라고 봐야 됩니다. 이 인월을 보통 삼태계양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지천태계를 나타내는데 이렇게 주역으로 치면 여기 이제 지천태계입니다. 64개 중에 음이세계, 양이세계. 그래서 이걸 뭐 강하다 얘기하는데 계절로서 보는 인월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부지 정월 건인이라. 인월이 갑목에 정월이니까 인월이죠. 인에서 건록을 이룬다는 거예요. 부지 정월 건인 중류 장생지병. 이제 병화는 인에서 이렇게 장생을 이루죠. 이 건록은 지금 갑목을 얘기하는 건데, 월간에 인이 있다. 그래서 월간으로 봐야겠네. 그냥 정월에 정월건인, 정월건인. 하여튼 좀 해석이 좀 이상하긴 한데 인월의 갑목이죠. 그냥 갑목이 녹을 깔고 있다. 그리고 중간에는 지장간 얘기하죠. 병화는 인에서 장생하고 있다. 해거한기, 이래서 한거시킨다는 얘기죠. 추운 기운을 몰아낸다. 기, 갑목, 사권.
갑목이 사고 나는 것을 꺼린다 는 얘기인데, 왜냐하면 이게 신금이거든요. 이건 지금 인월이기 때문에 인월은 갑목의 계절입니다. 갑목이 천간에 사고냈을 경우 신금은 이게 쇠붙이에서 금을 극해버려요. 그래서 좋지 않다라는 걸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신금 신령. 이럴 경우에 신금은 신령. 이제 뿌리를 잃어버리는 거죠. 그래서 금극목이 아니고 목극금이 됩니다. 이 갑목이 신금을 극을 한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취기토의 생신지분이라. 기토로서 이제 생을 받죠. 토생금으로. 그걸로써 내 몸의 근본을 삼게 되는데 역독 신금 발현이라. 그래서 신금이 발현되길 희망한다. 그래서 신금이 나타나길, 기토의 생을 받아서 발현, 좀 커지는 거죠. 이제 서서히 나타나는 걸 고 싶어 한다는 얘기입니다. 전래 임수지공이라. 그래서 임수의 공을 의지해야 된다는 얘기가 뭐냐면 임수지공, 임수는 신금을 맑게 닦아줘 버립니다. 이럴 때 보석이 되는 거예요. 신금과 임수의 조합, 이게 보석이거든요. 밝게 빛나죠. 자, 이럴 경우 기임양투. 임수가 좋은데 기토가 투간되면 토극수로 기토 타김을 이루죠. 지견 경재갑, 지지에서 경금이 갑목을 극한다. 과갑정해라. 이럴 때 과갑을 정해야 한다. 근데 이제 기토와 임수가 양투를 해도 이게 붙어 있으면 안 됩니다. 예, 기토 타김 때문에 안 되는 거예요. 떨어져 있으면 해석이 다르죠. 기토와 임수가. 그럴 경우는 과갑정연 이게 어느 정도 일리는 있으나 글쎄요. 기토는 좀 약합니다. 혹 기토 투간, 기토가 투간되면 지중유갑, 지지에 갑목이 있다. 2로 은영이라. 여긴 제대로 돼 있네요. 은영이란 글자가. 기토가 천간에 있고 지지에 갑목이 있을 경우에는 또 다른 현달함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예, 다 과거가 아닌 다른 방법으로 이름을 날릴 수 있다. 혹 기토 부전, 기토가 없다면 호활, 군신 실세라. 임금과 신하가 세력을 잃은 것이라는 거죠. 실세. 왜냐하면 토생금을 못 받으니까요. 이럴 때 임금은 신금입니다. 일간이니까요. 그리고 신하는 기토가 되는 겁니다. 북이 난전이라. 부하고 귀함을 이루기가 어렵다. 혹 병화 출간, 혹 병화가 천간에 투간대에 있다면 역주 무학이라. 이때 또 다시 무관으로 성공할 수 있다. 혹 견임, 임수를 보게 되면 무기경자. 기토경금이 없는 상태의 임수를 보게 되면 빈천지도라. 빈천하다는 얘기인데 이게 왜 그러냐면 임수를 초봄에 보는 걸 이걸 금수상함이라고 그러죠.
수다금침, 금침수저 막 이런 그 얘기가 있죠. 초봄에는 물을 많이 보게 되면 신금이 물에 빠져버립니다. 퐁당 빠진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상관이 너무 강하면 안 돼요. 그래서 상관을 제어해 줄 수 있는 토의 존재가 반드시 필요하다. 근데 이제 보통 공통보감에서는 이 기토를 갖다가 이제 좀 그렇게 좋은 쪽으로 쓰고는 있는데, 글쎄요, 무토가 더 좀 나을 수도 있습니다. 예. 혹 지성화국, 지지가 이제 화국을 이루면, 즉 임수출관, 이럴 경우에 이제 임수가 떠 있다. 그러면 불국기토, 기토가 그걸 하지 않는다면 역심상진이라, 이 또한 평범한 성비다 라는 얘기입니다. 심상진이라고 되어 있네요. 지지가 화국일 경우에는 봄에 화국이 되면 좋지가 않죠. 왜냐하면 생명인 목이 죽으니까. 이럴 때 임수는 약신인데 임수 그 수국화로 이제 치는 겁니다. 화를. 그래서 임수가 좋은 글자인데 이게 이 임수를 쓰기가 좀 그래요, 봄에는. 그래서 항상 사주는 물을 써야 될 계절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야 좋은 명이 되는 거예요. 근데 봄에 물을 쓴다, 가을에 물을 쓴다, 겨울에 물을 쓴다. 그럴 경우는 때를 기다려야 됩니다. 혹 경임양투, 경금과 임수가 동시에 투관되면 파국제어라. 파국제어라는 것이 이제 그 뭐라고 표현해야 될까요? 국을 깨뜨린다는 얘기죠. 화를 극함으로써 수가 수국화, 화를 침으로써 국을 깨뜨린다는 얘기인데, 필히 현달진, 이럴 경우에는 반드시 현달한 사람이 된다. 그게 뭐냐면 이제 임수만 있을 경우에는 문제가 되는데 경금이 있다. 그럼 금생수로서 이 임수가 힘을 받습니다. 이래서 화국을 없애버릴 수 있다면 현달진이라고 그랬죠. 현달이란 것은 본인의 능력으로 성공하는 겁니다. 그래서 또한 약신이 된다. 하지만 봄에 임수를 쓴다는 것은 뭐든지 모르게 뭔가 문제는 있다라고 봐야 됩니다. 혹 지성수국이라. 혹 지지가 이제 수국을 이룰 경우 불견병화, 병화를 보지 못한다면 명의 금약 황한이네요. 침한인가요? 이럴 경우에 이제 지지가 수국인데 화가 없다. 그럴 경우 이제 뭐 수다 금침 현상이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금은 약하고 침한, 한기는 더욱 이제 좀 세단 얘기죠. 그래서 썩 좋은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이게 평상지사, 평범한 선비가 된다. 서왈, 금수성한 한도저라. 금과 수의 성질은 차기 때문에 차다라는 것은 낮은 곳에 머무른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자꾸 이제 기운이 가라앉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처량하다라는 표현이 여기서 나오는데, 처량, 난면 소년우라. 처량하기 때문에 소년의 근심, 그러니까 젊어서 고생을 면하기 어렵다는 얘기입니다.
한마디로 금과 수가 너무 초봄에 많으면 초년고생이 많다는 얘기죠. 득병 조난, 병화가 떠서 따뜻하게 해준다면 반주북이라 이 역시 다시 귀해질 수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정월 고 이러한 까닭으로 인월의 신금은 성기후임이라 먼저 기토로서 토생금, 생을 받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사주는 생을 받아야 될 때는 생을 받아야 됩니다. 그리고 극을 받아야 될 때는 또 극을 받아야 좋은 사주가 되는 거예요. 극을 받아야 될 시기에 생을 하고 있다. 이것도 안 되는 거고, 생을 받아야 될 시기에 내가 설기를 한다. 이게 설자인데요. 설기를 한다. 이것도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먼저 기토를 쓰라는 얘기죠. 기위군. 이 기토를 임금으로 삼는다는 얘기죠. 경위자. 경금으로서 신하, 우정승, 뭐 우의정, 좌의정 이렇게 보좌를 삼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 용, 병화, 수, 참관이라. 용병화라는 것은 병화를 쓰면은 무름지기 참관. 참관은 짐작해서 쓴다는 얘기죠. 상황을 봐서 쓰라는 얘기입니다. 용기, 화처, 토자라. 기토를 용신으로 쓰게 되면 이 기토가 자식이 됩니다. 그리고 용임, 임수를 용신으로 쓰게 되면 금처수자가 되는 거죠. 수가 자식이 됩니다. 신금, 주옥. 신금은 아주 주옥, 보석이라는 얘기죠. 밝고 밝게 빛나는 보석인데 최파홍로라. 최파홍로는 홍로라는 것은 화로 위에서 녹아버리는 걸 얘기합니다. 그래서 홍로를 아주 꺼린다. 신봉, 묘일, 자시, 명활, 조양이라. 신금이 신묘일이 자시를 만나면 무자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무자시의 신묘일 되면 이걸 조양이라고 하는데, 조양은 이제 아침에 양을 맞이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자가 원래 주역으로는 지뢰 복개인가요? 제 기억으로 요거죠. 일양이 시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지뢰 복개가 돼요. 다시 복자죠. 그래서 양이 하나 솟아나오는 형국인데 이걸 이제 조양이라고 이 사주 이 격국이나 공통보감에 이렇게 나옵니다. 근데 이렇게 되면 또 사람이 되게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안 되죠. 왜냐하면 신묘일의 자신은 무자신데 지지가 자음의 형살을 맡고 있어가지고 좋은 명이 절대 안 됩니다. 예. 그래서 이 구절은 제가 이걸 한번 뽑아봤는데 다음에 한번 구절을 보겠습니다. 요게 이제 유금 조양격이라고 보통 격국에서 하는 얘기인데 유금 6개 음이죠. 그래서 신미, 신사, 신묘, 신축, 신유, 무자, 신해. 요게 조양, 양을 맞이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양은 요 하나의 양. 그래서 이렇게 지뢰 복계입니다. 이게 지뢰 복계인데 이게 자시를 맞이할 경우 뭐 되게 귀하다라고 막 나옵니다. 근데 꼭 그렇진 않죠. 왜냐하면 미토와 자수와의 관계를 살펴야 됩니다. 신사일이 되면 사화와 자수의 관계, 묘일이면 묘와 자수와의 관계, 축이면 자수와 축토와의 관계, 유금이면 유금과 자수와의 관계, 해일이면 해와 자수와의 관계를 살펴서 8자를 보고 판단을 해야지 일반적인 뭐 격국이다, 유금 조양격이니 뭐 대부대기한다, 이거는 전혀 제 개인적인 기준에서는 근거가 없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이제 이거는 이게 뭐 굳이 유금 조양으로 보자면 이거는 그렇게 나쁜 사주가 안 되죠. 뭐 자유 귀문이다, 자유 파살이 있어서 나쁜 거 아니냐 그렇게 볼 수는 있으나 6월이라는 계절이 있기 때문에 신금이 많이 있죠. 지금 이거 돈 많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 이렇게 무토가 떠 있기 때문에 비록 자유 파를 맞았지만 이 무토가 천간에 있는 게 아주 좋죠. 그래서 힘 받을 때 크게 부귀를 누릴 수 있다. 이 사주는 좋은 사주입니다. 이 사주. 근데 이 자유파 하나 때문에 좀 문제가 되죠. 그리고 남자 사주라면 부부 문제, 궁합적인 면에서 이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근데 재산 면에서는 문제가 없어요. 이 사주는. 그래서 조양격이라고 일반적으로 그냥 어떤 근거 없이 믿어버리게 되면 엉뚱한 해석이 나옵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하나 예제를 든 사주인데 인월의 신금이 우리가 이제 공통보고 보면 기토가 있어야 된다고 그랬죠. 이게 생을 받아서 임금으로 삼아야 된다라고 했는데 토가 없습니다. 토가 이 멀리 있죠. 그리고 해필이면 시간이 또 경금시예요. 그래서 신월, 신월, 신금, 인월의 신금이 토가 목국 토로서 극을 당하고 있죠. 그래서 이게 흉한 겁니다. 이 재가. 그죠? 너무 이 갑이 강하게 되면 신금이 이 재를 감당 못합니다. 그러면 이제 경금을 끌어들이겠죠. 근데 경금도 이게 남자 사주인데 문제가 있죠. 이렇게 경인을 깔고 있기 때문에 이게 이혼한 사주입니다. 대표적인 이런 사주들이. 물론 이제 배우자의 사주를 봐야 되겠지만 벌써 제가 이게 문제가 있는 사주예요. 이 사주는 여자가 감당이 안 됩니다. 이 사주는. 네. 왜냐하면 본인이 약하거든요. 그래서 인월에는 신금이 좀 어리다. 이런 개념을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이게 어릴 유자인데 어리다라는 개념을 갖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기토나 무토, 토가 있어야만이 토생금으로 이 신금이 커집니다. 이게 커지는 거예요. 작은 보석이기 때문에 큰 보석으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러면 대운이 신유로 가겠죠. 예, 그래서 조금 문제가 있다. 그리고 일지에 연음에 미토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미토는 물이 없죠. 물이 없는 사막의 땅, 이 정화가 있어서 물이 없는 땅에 인목을 심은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뭐 이 사람의 그릇은 이미 정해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 좀 가벼운 마음으로 신금편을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격국이라는 것도 저도 공부를 많이 했는데 권하고 싶진 않지만 그래도 사주를 공부한 사람은 용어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이게 왜 조양이라는 게 무슨 얘기냐 도대체. 에? 유금조양이 뭐냐. 그럼 유금조양을 되게 또 좋게 막 해석하거든요. 근데 전혀 그런 게 아니죠. 천간구조에 따라서 다 달라지는 겁니다. 이게 뭐 조양이라서 뭐 그렇다는 게 아니죠. 이 자가 뭐냐면 자가 이 천간을 띄우면 계수입니다. 이게 비예요, 비. 근데 자수 자체는 원래 남녀의 생식기를 나타냅니다. 이게 자식 잉태할 때 이 자자인데, 그래서 이 자 자체가 원래 도화의 의미가 있어요. 이 사주에서는 보면 도화를 찾게 되면 신자진이죠. 신자진에서는 유가 도화입니다. 그래서 도화가 많죠. 이 사주 보면 유유 이게 다 도화살이에요. 이게 진짜 도화인데, 그러면 이 사람이 남자면 어떻게 될까 이거? 바람기가 있다 없다 유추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런 게 도화할 때 좀 필요한 겁니다. 궁합 볼 때. 예, 그런 걸 좀 알아두면 써먹긴 써먹는데 전적으로 이 사주의 그릇을 보는 게 선순위죠. 예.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기상론으로 보는 신금, 인목, 인월, 인월 신금편을 여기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 예, 제 강의를 들어주신 분 감사드리고, 예, 좋은 하루 되십시오.